스텝 설명 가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 룸바 박스, 오른발 side together forward hold 하시면서 드래그, 왼발 side together back hold 하시면서 드래그. 섹션 일 카운트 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오른발 back rock recover forward 왼쪽으로 이분의 일 턴, 왼발 back rock recover forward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턴. 섹션 이 카운트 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삼 오른발 back rock recover forward hold 왼쪽으로 팔분의 일 턴 하시면서 왼발 walk, 다시 왼쪽으로 팔분의 일 턴 하시면서 오른발 walk. 이번에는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하시면서 왼발 walk, 한 박자 hold. 섹션 삼 카운트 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사 다시 왼쪽으로 팔분의 일 턴 하시면서 오른발 walk, 왼쪽으로 팔분의 일 턴 하시면서 왼발 walk. 이번에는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하시면서 오른발 walk, 한 박자 hold, 왼발 왼쪽 옆으로 side rock recover 드래그 하시면서 foot change, 무게중심 왼발. 섹션 사 카운트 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오 오른발 back rock recover forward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 왼발 forward step, 오른발 forward 하시면서 왼쪽으로 이분의 일 턴, 왼발 back, 한 박자 hold. 섹션 오 카운트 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육 Foot change 하시면서 무게중심 오른발, 왼발 앞으로, 왼발 walk, 오른발 walk. 한 박자 hold, 왼발 펜싱 자세, cross rock, recover, 왼발 왼쪽 옆으로 사이드, 오른발 드래그. 섹션 육 카운트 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칠, full turn, 오른발 오른쪽 옆으로 사분의 일. 다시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 하시면서 왼발 together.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턴, 오른발 사이드. 한 박자 hold, 왼발 cross rock, recover, 왼발 왼쪽 옆으로 사이드, 오른발 드래그. 섹션 칠 카운트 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팔 오른발 back rock, recover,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오른발 사이드. 한 박자 hold, hip sway 왼쪽부터 왼쪽, 오른쪽, 왼쪽 hold 하시면서 오른발 드래그. 섹션 팔 카운트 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Full count. 섹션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일, 섹션 사, 일, 이, 삼, 육, 칠, 팔, 육, 칠, 팔. 섹션 칠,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팔, 일, 이, 삼, 육, 칠, 팔. 육, 칠, 팔. 섹션 일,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섹션 이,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iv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Restart. 다섯 번째 wall에서는 열여섯 카운트 후에 세 시 방향에서 restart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wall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Restart. 감사합니다.